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욕망이라는 덫에 걸린 여자입니다. 이 글은 이천팔 년도 시월 어느 날에 제가 블로그에 올려놓은 글입니다. 그 당시 제가 자영업을 할 때 저희 가게를 찾아주신 어느 여자 손님과 나눈 대화 내용입니다. 그날 처음 찾아준 손님인데 얼굴에는 수심이 가득하고 새까맣게 기미가 끼고 눈동자는 초점이 없고 무언가에 덮어 씌운 사람 같은 그런 눈동자를 한 여인이었습니다. 얼굴만 봐도 사연이 많은 듯하고 어떤 불안감에 쌓여 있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죠. 그런데 그녀가 지는 저녁해를 쓸쓸히 바라보며 한숨을 푹 쉬더니 자신의 인생사를 털어놓았습니다. 제가요, 원래는 잘 살았는데 주식에 미쳐서 가산을 탕진했어요. 그 전까지는 그냥 평범하게 살았었습니다. 주부로서 아이들 엄마로서 사업하는 남편을 두어 넉넉한 환경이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의 아파트 앞집에 새로 이사온 여자가 있었어요. 그녀는 명문여대를 나온 엘리트였는데 보험회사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만만찮은 수입에 자신만만하게 사는 그녀를 보고 저는 내 삶이 너무나 무료하고 또 초라해 보였습니다. 저는 점점 그녀의 말에 빠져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그녀처럼 멋지게 살아보고 싶었던 것이죠. 이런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 집에서 살림만 하는 여자들은 사회활동하는 여자들을 좀 부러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은 더더욱 그렇죠. 그러다 그녀의 꼬드김에 보험회사를 나가게 됐습니다. 하루하루가 생기 있고 재미가 있었습니다. 집에만 있다가 나가니까 뭐 재미가 당연히 있었겠죠. 그렇지만 보험회사만 다녔다면 그렇게 큰 문제는 없었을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다니는 보험회사 위층에는 증권사 지점이 있었습니다. 그녀도 주식 투자를 하고 있었으며 제게도 주식 투자를 권했습니다. 그때부터 마에 빠져들었던 것이죠.
일억, 이억 남편이 벌어다 준 비상금을 날리고 나중에는 대출받아 투자하고 또 날리고 이번 한 번만, 이번 한 번만 그렇게 하면서 마약처럼 저는 예, 제정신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마약에 빠진 사람처럼 되어버렸던 것이죠. 결국은 이혼 소송까지 당하게 되었습니다. 판사의 질문에 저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판사님, 이건 제 뜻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보이지 않는 존재가 저를 지배하는 것만 같습니다. 어떤 보이지 않는 존재에 의해서 제가 지배를 당해서 이렇게 큰 일을 저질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한숨을 크게 한번 들이쉬더니 다 하늘의 뜻인 것 같아요. 내가 이리 된 것도. 저는 참 한편으로는 딱하면서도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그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도대체 종교가 무엇이길래 하늘의 뜻이라 합니까? 종교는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게 하늘의 뜻이 아닐까요? 참으로 어리석은 여인이죠. 그래서 제가, 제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하늘의 뜻이라는 말은 그런 데다 쓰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존재의 지배라 그것을 우리 불교에서는 업식, 즉 까르마라고 합니다. 당신의 세세생생의 업식이 발동을 한 것이지요. 쉽게 얘기해서 탐욕과 어리석음으로 인해 쌓였던, 탐욕과 어리석음으로 인해 세세생생 쌓였던 습이 작동을 한 것입니다. 밖에 있는 어떤 존재가 당신을 지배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당신 스스로가 만든 일입니다. 밖에 있는 보이지 않는 존재가 나를 지배한다고 생각하면 빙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녀의 눈동자는 이미 빙의가 된 사람처럼 그렇게 흐리멍덩하고 초점도 없고 굉장히 불안해 보였습니다. 제정신으로 사는 사람 같지가 않았던 것이죠. 뭐 제정신이 되기가 힘들었겠죠. 그렇게 돈 다 날리고 이혼당하고 가정에 파탄 났으니까. 그리고 그 당시에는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식당에 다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애들하고 먹고 살아야 하니까. 남편과 이혼하고 애들과 같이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뭐 사모님 소리 듣다가 그 많은 돈 다 날리고 식당 일을 하니 얼마나 힘들고 고달프고 처량하고 참 회한이 많았겠습니까? 그러니 뭐 제정신이 아닌 상태의 그런 얼굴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참 측은한 연민이 밀려오더라고요. 누구나 살다 보면 이런저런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가 있는 사람은 모든 원인을 자신 안에서 찾습니다. 더 나아가 수행을 해서 지혜가 있는 사람은 모든 원인을 망상에서 찾습니다. 그리고 보살의 경지는 원인을 자의식에서 찾고 부처의 경지는 그 원인을 아뢰야식에서 찾아서 무명을 타파한다고 말합니다. 그녀가 제 얼굴을 보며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찌 그리 얼굴이 맑고 편안하십니까? 그래서 제가 저는 도를 닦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겠죠. 허허허. 뭐 저라고 고민이 없었겠습니까? 도공부를 하다 보니까 내려놓으니까 모든 걸 다 내 탓이로다. 나의 업이로다 하고 내 마음 공부의 경계인가 보구나 하고 내려놓기 때문에 남들이 볼 때는 아주 편안한 얼굴인 것이죠. 저는 그녀에게 종교 생활을 해볼 것을 권했습니다. 꼭 불교가 아니더라도 그녀에게는 무엇보다 마음의 의지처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른 믿음 생활 속에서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우쳐서 밝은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랬죠. 그래도 그녀는 속을 털어 놓아서인지 얼굴이 많이 편안해 보이더라고요. 처음에 봤을 때보다는. 그녀가 말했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잃었으나 자식이 있어서 그래도 용기 내어 삽니다. 헛된 욕망에서 벗어나니 가난해도 마음은 편합니다. 이제는 웃고 살아야죠. 그러면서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떠났습니다. 참 그 뒷모습이 왜 그렇게 허로워 보이던지 참 안 됐더라고요. 덧없는 욕망. 우리는 그 허망한 욕망에서 자유롭기가 힘듭니다. 불법을 공부하기 전에는 저도 그렇게 덧없는 욕망만을 쫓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보는 안목도 없었고 동업중생이니 바로 볼 수가 없었던 것이죠. 마음 공부를 하다 보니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이제는 그 사람의 마음자리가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 어느 정도는 볼 수가 있게 됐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분화방처럼 덧없는 욕망만을 쫓아 삽니다. 언제 갑자기 이 세상을 떠날지도 모르면서 백년 천년 살 것처럼 물질과 쾌락의 노예가 되어 삽니다. 누군가가 기대어서 편히 쉬고 싶은 마음자리들이 별로 없어요. 대부분 누군가에게 기대려 하지 누군가의 쉼터가 돼줄 만한 그런 마음자리가 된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온 지구촌이 불경기로 몸살을 앓고 있고 힘들다 힘들다 소리를 내고 각종 자살 사건이 터져 또 마음을 우울하게 했던 그 당시입니다. 그 당시 한 여배우의 자살로 온 국민이 충격을 받았었고 각종 매스컴에서 톱기사로 다루고 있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어느 채널에선가는 한 사람의 인기 연예인이 아프리카에 가서 봉사활동하는 것이 방영되고 있었습니다. 아주 대조적으로. 그녀 역시 이혼을 했으며 예전처럼 인기도 많지 않았지만 헌신적인 봉사로 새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이죠. 화장기 없고 지적인 그녀의 얼굴이 너무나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이기적인 사랑이 아닌 이타적 사랑으로 그녀는 자신의 삶을 충만하게 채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계적인 여배우 오드리 헵번처럼. 오드리 헵번은 사랑하는 남자의 배신에 이혼을 한 후 애옥의 사랑이 부질없, 부질없음을 깨달아 이제는 배신당하지 않는 영원한 사랑을 찾아야겠구나. 그리고서 그녀가 찾은 사랑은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에 대한 한없는 연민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프리카에 가서 그렇게 헌신적인 보살행을 하다가 생을 마감했다고 하죠. 참 훌륭한 삶을 산 여자입니다. 불행이 왔을 때 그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풀어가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운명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같은 상황에 처해도 아주 다른 선택들을 하게 됩니다. 한 여인은 자살을 해서 온 국민이 완전히 멘탈 붕괴가 되었던 그 가을, 그런 뭐 말하면 누군지 다 아시겠죠? 예, 어느 예, 탤런트인지. 우리나라 여자들이 특히 더 아니 뭐가 아쉬워서 자살을 해 그랬던 배우가 있고 탤런트가 있고 또 상반대되는 삶을 선택한 또 한 여자가 있습니다. 그런 배우가 있죠. 똑같은 상황에서도 전혀 다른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마음 공부를 해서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덧없는 욕망이라는 덫에 걸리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한번 덫에 걸리면 자, 패가망신하게 되거든요. 그러기 전에 조심을 해야겠죠. 감사합니다.